나 얼그레이 좋아해.
아, 그래?
응. 어. 왜? 너무해?
약간 뭐랄까 비누맛, 비누맛.
예? 와, 진짜 많이 나긴 한다. Hi. 뭐야? 뭐야? 뭐가 생각했는데 원두로 이렇게 먼슬리 있고 뒤에 데일리 그리고 프리 노트 그리고 쿠폰이 있어요. 예쁘죠? 이건 뭐야? 이거 그냥 스티커네. 나중에 이거 먹으러 가자.
그래.
친구분의 음료는 스타벅스가 제공해드립니다.
음.
필카입니다.
셀카 찍어봐. 누가 좋아? 누가 핸드폰이 좋아?
제 핸드폰 액정이 박살났는데요?
김지현이 좋지 않아? 아이고. 이거 안 나와? 뒤집을 수도 있어? 셀카 찍는 것처럼?
저 화면을 돌릴 수 있잖아.
아, 이것만, 팁 이것만.
어, 어. 그렇게 하면 이제
아. 야, 나 이렇게 그냥 생머리 할까 아니면 웨이브 할까? 생머리 하라고! 저 몇 년을 얘기하는 거야. 화났다. 화가 났어. 진짜 굵게.
굵게?
여기, 여기까지 기르고. 아니, 여기까지 기르고.
근데 맨날 소라빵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번에는
숱을 좀 많이 치고 숱을 많이
어, layered S컷처럼 진짜로 그냥 이렇게 하려고.
초코소라빵.
그래,
지금은 뭐야? 지금 그냥 C컬이야. 근데 다 날라가서 지금 파마머리가 아예 없어.
그래.
그냥 길러줘.
왜 아니야? 한번 해봐.
아!
그, 아니, 레이, 아니야, layered C컬을 했는데도, S컬을 했는데도 안 되면 그 뒤로는 진짜 하면 안 돼.
몇 번을 속아. 어? 너? 한번 해봐. 아, 근데 약간 머리 기르고 하면 안 돼?
꽃 잘 보이게 한 번만 더 찍어주실래요?
좀 못생긴 것 같아. 그냥. 이거 뭐야? 이공이군 죽여서 달렸어.
요거랑
일단 요거랑 파스타.
요거 삼겹 떡볶이 중에 골라주세요.
세 개, 세 개.
난 우삼겹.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사진 일어나?
검색?
떡볶이가
잘 안 시켜 드시나요?
하루에 한 스무 개 정도 나가나?
우삼겹 먹자.
우삼겹 먹자.
우삼겹이 이거긴 하고 그게 더 잘 나가긴 해.
음.
술이랑
음, 나는 그냥 나는 이따 운전해야 돼서 스프라이트 먹어야겠다.
아,
저희 스프라이트 하나랑 진로이즈백 하나랑 토닉워터 하나. 아, 그리고 레몬 슬라이스도.
나는 이엔에프피야.
나도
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 너 뭐야?
아이엔에프피.
아이엔에프피?
엠비,
아이엔에프피면은 거의 비슷한 거 아니야?
그치. 외향 내향만.
외향 내향만 다른 거.
아니면 사이다 하나 더 시켜?
홍콩 가는데 다이어트 해야 될 거 아니야? 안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다이어트 해올지도 몰라. 아니, 아니, 안
몰라? 나 충전기 있는 사람.
나 없어.
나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얘를 뽀개고 할 걸. 안 돼!
안 돼!
당신은 나의 술 메이트.
슈림프. 고추. 이거 뭐지?
소고기.
우삼겹. 육회. 매콤크림.
아육이 나쁜 결과를 불러온다.
단골집, 단골집.
안녕.
뭐야? 바이. 가자.
가자.
어디로 가?
우리는 역으로 가야지.